뭐 사고 싶어?
금이요.
<laughs> 아들 오늘 왜 왔어?
여자친구가 금투자가 나을지 은투자가 나을지 궁금하다 그래서.
어, 여자친구 예쁘네.
감사합니다.
<laughs> 일 킬로그램 실버바가 백구십삼만 원대 정도 되거든. 이 정도면 금을 몇 돈 살 수 있느냐? 금으로 산다면 세 돈 골드바를 살 수가 있고, 은으로 산다면 일 킬로그램 실버바를 살 수 있거든.
음,
뭐 사고 싶어?
금이요.
<laughs> 금은 안전자산의 대표거든. 많이 오르지는 않는 반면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어. 지금 금값이 한 돈에 육십사만 원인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올라도 백만 원이라고 생각하잖아.
음,
그러면 두 배 수익률이 안 되는 거잖아.
음,
근데 은은 안전자산의 개념은 아니야. 일 킬로그램에 백구십삼만 원인데 은은 많이 오르면 이 한 개에 천구백만 원 될 수도 있어. 열 배까지 오를 수도 있어.
반대로 알고 있었네.
어. 금은 대표적인 안전자산이라서 수익률은 낮지만 떨어지지 않는다는 믿음은 있어. 은은 등락폭이 되게 크거든. 오르면 많이 오르고 떨어지면 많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 아빠가 여기서 상담을 해보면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사람은 금, 좀 공격적으로 하겠다, 이런 사람은 은을 선택해.
음,
그래서 은은 주로 산업용, 태양광, 에이아이, 전기차에 들어가거든. 앞으로 전기차가 어떻게 돼?
앞으로 발전,
계속 더 발전하겠지. 그러면 은이 더 많이 쓰일 거잖아. 근데 은도 이십 년 정도 채굴하면 이 지구상에 더 이상 캘 은이 없어. 그럼 어떻게 돼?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이거지. 뭐 살 거야? 은 살 거야?
현재 은 시세가 높은 편이에요.
음.
금은 지금 많이 높은 편이잖아요.
금도 많이 올랐지. 오늘 기준으로 백구십삼만 원이거든.
네.
정확하게 일 년 전에 여기 백만 원 안 했어. 일 년 만에 거의 두 배 뛰기 됐잖아.
음,
만약에 여윳돈이 있으면 한 두 개, 세 개 사서 십 년 정도만 묵혀라. 수익률은 금보다는 은이 더 낫지 않을까?
음.
뭐 살 거야?
두 개 다 같이.
두 개 다.
네.
어, 좋은 선택이야. 금으로 안전하게 내 자산을 보장받고 수익이 나면 은으로도 수익을 실현하겠다. 아주 좋은 전략이야.
그럼 저도 반반 사볼.
반반 살 거야. <laughs>